안녕하세요. 반딧불이팜 꽃농부 반디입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안개꽃을 많이 심는데요. 안개꽃을 심어서 어떻게 하는지 오늘 그 방법과 노하우를 가르쳐 드릴게요. 순백색의 아름다운 안개꽃을 보고 있느라면 정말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지금 6월 중순인데요. 안개꽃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수확한 이 안개꽃을 가지고 지금부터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 엄마 안개꽃 한 다발 안고 행복해 하시네요. 요렇게 적심 성장순을 잘라주면 겨순이 나와서 더욱 풍성하게 자라고 꽃도 많이 피운답니다. 안개꽃을 베란다나 화분에 키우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데요. 화분 깊이도 깊어야 되고요. 지름은 최소한 15cm 이상 되면 아주 좋겠습니다. 뿌리는 도라지 뿌리처럼 깊고 아주 굵고요. 또한 겨순이 많이 나오니 지름이 넓어야 되겠죠. 뿌리에서 나오는 가지는요, 4개에서 6개 정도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날씨가 무덥지만 오늘 안개꽃을 수확한 행복한 날이에요. 이 안개꽃이 정말 아름답게 변신을 하거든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안개꽃은 이렇게 수확을 하고 난 다음 지상부에서 바짝 잘라주셔야 된답니다. 1cm가량 남겨두고 잘라주시면 되고요. 다시 뿌리에서 새순이 나와서 두 번째 꽃을 피우죠. 지금부터 안개꽃 프리저브드 플라워, 그러니까 보존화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액을 이렇게 투명 컵에다 80% 이상 넣어 주시고요. 쏟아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통을 활용합니다.
수확한 안개꽃을 투명 컵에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3일 동안 하면 preserved flower 완성입니다. 잠시 아름다운 안개꽃밭 감상해 보겠습니다. 안개꽃 색상이 변한다고 금방 꺼내시면 절대 안되고요. 3일 동안 꼭 담궈 두셔야 보존화가 된답니다. 액운은 막아주고 행운을 불러주는 콧뚜레 리스 최고의 인기입니다. 반딧불이팜 농장에서 수확한 안개꽃은요, 이렇게 판매를 하기도 한답니다. 이번에는 천일홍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천일홍은요, 천일 동안 꽃이 핀다 하여서 천일홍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키워보니 서리가 올 때까지 꽃을 피운답니다. 저는 화이트 천일홍을 좋아하는데요. 이 화이트 천일홍을 가지고 다양한 preserved flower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라색 천일홍이네요. 이 아이는 꽃차를 만들 수가 있죠. 꽃차의 우림색이 얼마나 고운지 모릅니다. 다음은 빨간색 천일홍입니다. 빨간색 천일홍은 만나기 그리 쉽지 않은데요. 정말 예쁘죠? 딸기 같아요. 저는 지금부터 노지에 천일홍을 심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혼재해서 심어준답니다. 그러면 서리가 올 때까지 아름다운 정원을 수놓을 수가 있죠. 여러분, 천일홍 그 매력 아시죠? 그냥 드라이 플라워 하셔도 되고요. Preserved flower를 만드셔도 되고요. 꽃차를 해도 되고요. 정말 그 쓰임새가 아주 다양해서 좋아요. 알사탕처럼 귀엽고 앙증맞은 천일홍 유칼립투스와 이렇게 만나서 리스로 탄생하였습니다.
천일홍 모종 판매입니다. 기본은 색별로 세 포트에 6,000원씩이고요. 색상은요, 빨간색, 핑크, 보라, 흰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주문은 꼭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꽃 관리도 해야 되고 택배도 사야 되고 너무 바빠서 전화를 잘 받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천일홍 꽃모종 키가 큰 아이들은 꽃대를 자르고 보낼 수도 있으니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꽃대 잘라도 겨순이 나와서 꽃을 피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녹음이 짙은 6월인데요. 정말 싱그러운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들풀들입니다. 강아지풀 그리고 이름 모를 들풀들인데요. 이 아이들을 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preserved flower 만들어 보겠습니다. 줄기를 다소 좀 길게 잘라주시고요. 이파리는 한 가지당 2개 정도 남겨두시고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줄기 끝을 맞추어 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더욱더 싱그럽게 하기 위해서 초록색 용액에다가 이렇게 꽂아둡니다. 꽂는 기간은 3일 동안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너무 쉽죠? 이렇게 3일 동안 방치해 두었다가 꺼내서 건조해 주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강아지풀 preserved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두시면 보존 기간은요 무려 3년이 넘는데요. 제가 이 3년 전에 만들어 놓은 강아지풀 preserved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부서지지 않고요. 그냥 건조를 했다면 다 부서지겠죠. 이제 여름이 지나면 곧 가을이 오죠. 가을 분위기와 맞게 이렇게 주황색, 노란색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런 색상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아이는 빨간색 용액에다가 꽂아 두었던 강아지풀 preserved입니다.
소품으로는 갈쿠리를 사용하였고요. 이렇게 해서 선물을 주면 너무 좋아들 하시고요. 저도 이렇게 해서 집에 장식을 해 놓았는데요. 카페나 식당, 집 꾸미기에 아주 좋은 내추럴한 들풀들입니다. 다음은 이 수국으로도 preserved 만들 수 있고요. 바니테일 만들 수 있습니다. 보리사추 너무 귀엽죠? 보리도 이렇게 preserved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존화 용액이 있으면 이렇게 아름답게 변신을 하고 보존기간도 많이 늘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꽃만 감상하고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용액 판매는요 500ml 8,000원이고요. 1리터는 15,000원입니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주는 안개꽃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수확한 꽃이고요. Preserved flower 만들었습니다. 작은 다발 12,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물을 하셔도 좋고요. 지금 들판에 나가보면 강아지 풀들이 엄청 많을 텐데요. 수확하셔서 이렇게 preserved 용액에다가 담궈 두시면 이렇게 멋지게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도전해 보셔요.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